어, 그래서 오늘 네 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건데 두 시간은 여러분들이 나한테 궁금한 거를 이제 묻고 답하는 아나운서 전반적인 생활, 개인적인 질문도 상관없고 또 이렇게 말할 때 어떻게
중학교 때부터 아나운서가 꿈이었습니다. 근데 마침 군 입대를 하기 전 아나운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을까 찾아보던 중 우연히 방송미디어 직업체험전에서 아나운서 콘테스트를 한다는 것을 알게 됐고 설레는 마음으로 지원했습니다.
평소 아나운서를 꿈꾸고는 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방법을 잘 몰라서 고민만 했었는데요. 현직 아나운서분들께 멘토링 교육도 받고 대회에 출전해 상금도 얻을 수 있다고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
포스코는 포항제철소 생산 중단에 따라 증가한 영업손실과 일회성의.
제 꿈은 어, 조금 더 살만한 세상을 만드는 건데요. 어, 그렇게 아나운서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면서 어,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
아나운서에 있어서 전달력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, 시청자분들께 어, 중요한 이야기를 잘 전달하고 또 그 과정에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아나운서가 되고 싶습니다.
저 말고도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나운서 준비하는 친구들과 네, 다양한 소통을 나눠주고, 나눠보고 싶습니다.
팁이 있다면 알려주셨으면 좋겠고, 네.
그래요. 어.
혹시 이런 것만 절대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같은 게 있을지 궁금합니다.
그때 그러니까 저도 막 네 시간 동안 강의를 한 적은 처음이라서 많이 떨렸는데 그 떨림이 친구들과 함께 하면서 되게 설렘? 따뜻함으로 바뀐 것 같아요. 제가 감동할 때 친구들도 많이 같이 감동해주고 마음이 전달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. 언젠가 문을 두드리면 열릴 기회가 여러분들한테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.
정말 좀 많이 떨리기도 하는데 사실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도 저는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어, 그리고 또 두 번의 멘토링 수업을 통해서 정말 어디에서도 못 들을 귀중한 어, 조언도 많이 듣고 또 정말 귀한 경험을 한 것 같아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만으로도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.
억제하거나 제어하기 위한 제도를 오늘 그 경험 덕분에 아, 그래도 나 이거 할 때 좋아하는구나. 그리고 더 잘하고 싶으니까 더 열심히 해야지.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세 번째,
그 말을 다시 내 입으로.
사실 아나운서 준비생에게 이렇게 모르는 사람 앞에서, 그것도 심지어 현직 아나운서분들 앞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다는 게 참 소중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기회가 정말 뜻깊었고요. 또 저만의 매력을 찾아보라는 아나운서분들의 좋은 조언도 얻어서 앞으로 준비할 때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
어, 작년에도 지원을 했었는데 그때는 예선 통과를 하지 못했어요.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예선도 통과를 하고 두 번씩이나 이렇게 훌륭하신 아나운서 분들께 멘토링 교육도 받고 이렇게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자리를 주신 거에 너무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아, 그 뒤로도 출장을 보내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진짜 성장의 끝이 없구나.
이렇게 좋은 행사가 <laughs> 있었는지 저도 이제 최근에 알게 됐는데요. 저희가 준비할 때 이런 행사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생각보다 지금 당장 실전에 투입해도 될 만한 친구들이 많아서 놀랐고요. 그리고 예전에 아나운서를 준비하던 친구들보다 네, 요즘 준비하는 친구들이 더 준비가 단단하게 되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어, 우선 너무 잘하고 준비가 잘 된 친구들이 많이 와서 참 좋았고요. 어, 뭐 항상 뭐 면접에 들어갈 때 그렇지만 네, 어린 시절을 보는 것 같아서 추억에도 잠기고 네, 참 얼마나 많이 준비하셨는지 아무리 떨고 오늘 다 기량을 발휘하지 못해도 저희 역시 그 길을 걸어왔던 사람들이기에 그거를 다 볼 수 있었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 오늘에 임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.
오늘의 이 보여주신 열정 있는 모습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앞으로 힘든 과정이 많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초심의 뜨거운 열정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아마 이 몰입의 즐거움을 느끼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단어를 향해서 뚫고 들어가는 어떤 추진력, 그리고 내 말을 누가 들을 것인가에 대한 상대에 대한 배려, 이 세 가지만 앞으로 기억하신다면 어떤 일을 하셔도 성공하실 것 같습니다.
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이 기억을 오래도록 간직하면서 자양분 삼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자기의 개성과 나이를 십 분 더 발휘할 수 있는, 살릴 수 있는 그런 의상을 입고 오면 더 귀엽고 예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!
방송미디어 직업체험전.
십 주년 화이팅!
십 주년.
십 주년 화이팅!
십 주년 화이팅!